뭐라고요?
우당탕 소리 안 난다.
소리 안 나요? 맞아요. 우당탕 소리 안 난다.
왜? 왜?
왜라고 생각해요? 왜 소리 안 나요? 재유 알고 있어요? 왜 소리 안 나요?
그냥.
그냥?
이것도 가고.
<laughs> 이것도 갖고 올 거예요? 이야.
또띠.
소스.
하얀 컵.
어? 초록색 컵 아닌가요?
하얀색 컵이에요.
맞죠.
또, 이거, 케찹.
음. 케찹.
이거, 마요네즈. 다 있다.
아, 진짜 많다. <gasps> 이야.
돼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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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? 엄마랑 같이 먹어야 돼요.
같이 먹어야 돼요? 그럽시다. 그럽시다. 뭘 같이 먹죠?
이거 마팅 언니.
맛있는 거?
응.
그 엄마 떼줄 수 있어요? 그 엄마 떼줄 수 있어요?
응.
어떻게 떼줘요? 떼줄 수 있는 거 있어요?
응.
어떤 게요?
이거,
하나 주세요. 고맙습니다.
응.
냠냠냠냠. 냠냠냠냠.
우리 같이 먹어야 돼요.
치킨은 원래 같이 먹어야 돼요? 왜요?
혼자 먹으면 피곤해요.
혼자 먹으면 슬퍼요?
응.
그렇구나.
치즈네.
치즈도 있네, 진짜.
무슨 치즈요?
글쎄, 어떤 맛일까?
추바바지.
<laughs> 뭐, 맨날 수박 맛이에요? 응?